2015년 미국의 과학자들은 중력파 검출기 라이고를 통해 13억 광년 거리에서 두 개의 블랙홀이 병합하여 하나의 블랙홀이 될 때 발생하는 중력파를 직접 검출하였습니다. 중력파 검출기 라이고는 4km에 달하는 두 개의 진공관을 기역자 형태로 구성한 레이저 간섭계입니다. 레이저가 거울을 통해 양쪽을 왕복하는 동안 중력파에 의한 미세한 시공간의 왜곡이 발생하면 레이저의 파동에 미세한 간섭이 생김으로써 이를 검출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 블랙홀의 이미지를 촬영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은하를 포함하여 대부분의 은하에 있을 것으로 생각되는 중심부 초대 질량 블랙홀들은 엄청난 질량을 가지고 있지만 블랙홀 자체는 빛을 방출하지 않아 과거에는 직접적으로 관측이 어려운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은하 중심부 궁수자리 A** 블랙홀은 1974년 그 존재가 확인되었고 이후 16년간 블랙홀 주변 별들의 운동을 관측하여 태양 450만 배의 질량을 가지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은하 중심부뿐만 아니라 우리 은하 내의 다른 공간에서도 블랙홀의 존재는 확인되고 있습니다. 초대 질량 블랙홀이 아무리 질량이 거대하다고 하더라도 비교적 가까운 우리 은하의 중심부 블랙홀, 궁수자리 A* 블랙홀조차 관측하려면 말도 안 되는 망원경 성능을 필요로 합니다. 지구에서 달에 있는 도너츠를 볼 수 있을 정도의 분해능이 필요한 것인데요. 과학자들은 지구만한 크기의 망원경이 필요하다는 것에 절망하지 않고 지구 곳곳에 있는 대형 망원경들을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하여 마치 하나의 거대한 망원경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중력파 망원경 협업을 통해 5300만 광년 거리의 처녀자리 A 은하 M87에서 태양 65억 배 질량의 중심 블랙홀 4A 이미지를 인류 최초로 얻게 되었으며 이후 우리 은하 중심부 궁수자리 A* 블랙홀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블랙홀의 빛조차 탈출할 수 없는 경계면을 사건의 지평선이라고 부릅니다. 사건의 지평선 근처에서는 강력한 중력에 의해 시공간이 왜곡되어 빛의 경로조차 휘게 되며 사건의 지평선에서는 빛이 영원히 지평선에 갇히게 됩니다. 만약 사건의 지평선에서 블랙홀 안으로 떨어지지 않고 머물 수만 있다면 자기 뒤통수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 관측한 천체는 중심부 초대 질량 블랙홀에 대해 연구되고 있는 또 다른 은하, 메시에 104번 솜브레로 은하입니다. 솜브레로라는 이름은 멕시코 전통 솜브레로 모자를 닮았다고 하여 붙여졌습니다. 솜브레로 은하는 지구에서 2800만 광년 거리에 있고 우리 은하보다는 다소 작은 5만 광년 크기의 평범한 은하입니다. 중심 팽대부가 이례적으로 크고 밝아 아마추어 망원경으로 쉽게 관측할 수 있어 관측의 재미도 있는 대상입니다. 솜브레로 은하로 떠나볼까요? 크고 밝은 팽대부가 매혹적인 솜브레로 은하입니다. 은하 원반에 차가운 수소가스 먼지가 시커먼 띠 모양으로 두드러진 것이 특징적입니다. 중심부 초대 질량 블랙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블랙홀에서 분출되는 강력한 제트가 압도적입니다. 관측지로 이동합니다. 스텔라리움 앱으로 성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름이 다가올수록 점점 빨리 지평선을 넘어가는 봄의 대삼각형입니다. 봄의 대삼각형은 사자자리 데네볼라, 목동자리 아크투루스, 처녀자리 스피카로 구성됩니다. 매우 밝은 별들이어서 날씨만 맑으면 대도시에서도 맨눈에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솜브레로 은하는 처녀자리 스피카 아래쪽에 있습니다. 관측을 해보겠습니다.